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반가워요. 자, 이제 <그래서> 지금 <laughs> 끝나신 거예요? 네. <laughs> 아, 진짜요? <laughs> 어, 이거 뭐야? 짐이에요? <laughs> 네. 네, 제가 답변 드릴게요. 아, 근데 진짜 많이 무거워요. 아, 진짜요? <웃음> 네. <웃음> 제 거보다 무거우면 안 되는데. 아, 잠시만요. <laughs> 뭐 이렇게 무거워요? 아, <laughs> <laughs> 이것저것 넣다 보니까 좀 많이 무거워졌어요. 어, 혹시 이거 추실까봐 어? 갖고 왔어요. 어, 감사합니다. 정말 고생하고. 네좀 많이 찢어졌긴 한데 아, 네. 바람 좀 들어올 거예요. 안그 <laughs> 아, <laughs> 아, 너무 추워서 떨고 있어요. 아 진짜요? 모르게 네. 됐어요? 어, 아니 조금 어떡하? 파요 아, 아직 못 먹었는데. 안 쳐도 아직 못 먹어요. 아 조심하세요. 오 아, 아. 아, 아. 진짜 아. 1년 차 이거는. <laughs> <laughs> 다시요아 <감사합니다. 웃음> 혹시 어제 막그 노래 막주 막 보내고 막 주고 음, 막이러 음, 거. 썸뮤직. 네, 썸뮤직. 받으셨어요? 네? <웃음> <웃음> 네. 아 받으셨어요? 받으셨나봐요. <laughs> 저요? if only your rose happen to talk they'd say you had a lot of selfish lovers get what they want i'm run i'm you not gonna run i gonna you Okay. You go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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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down, down. Oh, you know that me happy when you lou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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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ud. When yeah. you feel me up Darling, you yeah. come first. Let me give you what you 알고 있었어요. 전혀 몰랐죠. 아예 몰랐어요? 네. <laughs> 그래도 싫었어요? 아, 아니요? 그래요. 네 다행이네요. 오히려 다행이라 생각했어요. 아, 왜요? 아니, 저도 어색하긴 저도 잘 아세요. 아, 그래요? 네. <laughs> 제가 편해야지 저도 막 말을 막 하는 거예요. 아, 다행이네. <laughs> 아그 기대된다. 아, 생활 자체가. <laughs> <진짜> 설레네, 갑자기. <laughs> It's just another night and I'm staring at the moon. I saw a shooting star n t h o